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시댁에 갔더니 강아지 두 마리가 거실에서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제가 놀란 채 물었어요. 아니, 웬 강아지들이에요? 말도 마라. 둘째 내가 여행 간다고 두고 갔지 뭐냐? 동서랑 서방님이요? 근데 강아지는 어디서 난 거래요? 뭐 어디서 데리고 왔다나 뭐래나 그러던데 나도 잘 모르겠다. 근데 이 강아지들 때문에 우리 둘 다 꿈쩍도 못하고 이게 뭔 난린지 모르겠다. 근데 강아지를 왜 어머님 아버님께 맡겨요? 그야 우리도 모르지. 그냥 막무가내로 와서는 이 강아지들만 밀어넣고 지들은 제주도 여행을 간다나 뭐래나 그러고는 후다닥 가버렸다. 시어머님께서 긴 한숨을 내쉬고 계셨는데요. 시어머님 말씀처럼 두 분의 얼굴이 말이 아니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그동안 서방님 부부에게 불만이 쌓여가고 있던 찰나에 또 그랬으니 남편도 표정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당장이라도 서방님한테 전화를 해서 따질 기세였어요. 그 모습에 제가 급히 말렸고요. 여보, 그래도 여행 간 사람들한테 전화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당신은 이런 꼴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이건 철이 들고 안 들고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못돼 처먹은 거라니까. 남편이 다시 휴대폰을 꺼내들고 있었기에 제가 간신히 남편을 뜯어말렸어요. 그리고는 제가 시어머님께 조용히 물었어요. 어머님, 많이 힘드시면 저희가 강아지들 데리고 갈까요? 니들도 강아지 키워본 적도 없는데 데려가서 어쩌려고. 그래도 경석이 경민이가 있잖아요. 둘 다 강아지 좋아해서 여기보다는 낫지 않겠어요? 너도 힘들 텐데 뭐하러 그래. 그냥 우리가 데리고 있을 테니까 너무 신경 쓰지는 마라. 어쩜 둘이 하는 짓이 그리도 똑같은지 둘이 천생연분이 분명한 것 같구나. 정말이지 어이가 없긴 했던 모양으로 시어머님이 동서와 서방님 뒷담화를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잠시 동서와 서방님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둘이 하는 짓이 어찌나 똑같은지 상상을 초월할 정도였습니다. 남편과 서방님의 나이 차이가 꽤 나다 보니 가족들이 서방님을 오냐오냐 하면서 키웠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랬던 것인지 남편과 서방님은 같은 뱃속에서 나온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도 너무나 달랐습니다. 더군다나 결혼 전 철이 덜 들었다는 소리를 듣던 서방님이 동서를 집에 인사시켰는데요. 어쩌면 그리도 서방님과 똑같은 사람을 데리고 왔던지 가족들 모두가 혀를 내두를 정도였어요. 오죽했으면 세상 착하다고 소문이 난 시부모님께서 둘의 결혼을 반대까지 하셨겠어요. 암튼 그 둘은 엄청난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 준비를 하면서도 상상을 초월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지만 다시 돌이켜 생각하고 싶지도 않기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둘은 시끌벅적하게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임신까지 해서 예쁜 딸을 출산했고요. 집안에 손자밖에 없다가 손녀가 태어나서 시부모님이 기뻐한 건 말할 것도 없었는데요. 오죽했으면 두 사람이 가장 잘한 일이 손녀를 낳은 일이라고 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하루가 멀다 하고 시댁에 조카를 맡기고 둘이 놀러 다니기 바빴습니다. 거기다 한 번 시댁에 올 때마다 냉장고에 있는 음식부터 이것저것들을 죄다 가져가기도 했고요. 더 기가 막혔던 것은 정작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 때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며 코빼기도 비추지 않았어요. 결국 가족들이 모두 서방님과 동서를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채 살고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는 조카를 시댁에 맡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만은 할 뿐이었어요. 처음에는 손녀라고 마냥 기뻐하시던 시부모님도 조금씩 지쳐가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그날 하다하다 강아지까지 그것도 두 마리씩이나 맡기고 여행을 갔다는 말에 남편과 제가 기겁을 할 수밖에요. 결국 며칠 뒤 남편이 시댁에 가서 딱 버틴 채 서방님과 동서가 여행에서 돌아오기만을 눈 빠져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제가 그냥 집으로 가자고 몇 번이나 설득을 하기도 했지만 남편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잠시 후 서방님과 동서가 아무렇지도 않게 집으로 들어왔어요. 어머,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어쩐 일이세요? 혹시 우리 강아지들 구경하러 오신 거예요? 하긴 우리 하늘이랑 바다가 엄청 예쁘긴 하죠. 재수씨, 말 한번 잘했네요. 두 사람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너무하다니요. 우리가 뭘 너무해요? 그동안 조카를 맡기는 것까지는 우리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하다 하다가 강아지까지 맡기고 여행을 가다니요. 두 사람 여행 가 있는 동안 엄마 아버지께서 얼마나 힘들어하셨는지 알기나 하는 겁니까? 아니, 힘들 게 뭐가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겁니까? 아주버님, 저는 정말 몰라서 묻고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주버님도 잘 알다시피 시부모님께서 우리 딸을 엄청 예뻐하시잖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손녀를 보여드리려고 그런 것뿐이고 이 강아지들도 적적해 하실까봐 일부러 시부모님께 맡긴 것뿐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무슨 큰 잘못이라도 한 것처럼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그렇게 시부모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명절이나 생신 때는 코빼기도 안 비치는 겁니까?
어머, 아주버님 말을 참 이상하게 하시네요. 우리가 일부러 얼굴 안 비친 게 아니잖아요. 그때마다 몸이 아프기도 했고 친정에 일이 생겨서 그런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를 무슨 파렴치한으로 생각하고 계셨던 모양이네요. 동서가 서운하다는 듯이 가족들을 둘러보다가는 서방님에게 외쳤어요. 여보, 나 너무 서러워서 더 이상 여기 못 있겠어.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 거야? 형, 기분 좋게 여행 다녀온 우리한테 꼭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거야? 둘이서 기분 좋게 여행 다녀올 동안 엄마 아버지께서 고생하신 생각은 안 해봤냐? 둘 다 어쩜 그렇게 배려가 없을 수가 있어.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남편이 두 사람을 노려보며 외쳤는데요. 그 말에 동서가 억지 눈물까지 흘리며 서방님에게 따지고 있었어요. 여보, 나 더 이상 당신네 집안 사람들 얼굴 못 볼 것 같아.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 거야? 우리 친정 가족들이 내가 이런 대접받는 걸 알기라도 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 라며 동서가 집 밖으로 뛰쳐나가 버렸어요. 그 바람에 서방님이 잔뜩 날이 선 목소리로 남편에게 협박 아닌 협박을 했고요. 형, 이번 일에 우리 이혼하게 되면 다 형 책임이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뭐? 너 진짜 이렇게 막 나갈 거야? 앞으로 한 번만 더 부모님 힘들게 하기만 해봐. 걱정 마. 더럽고 치사해서 안 올 테니까. 라며 서방님도 동서를 따라 나갔습니다. 그 모습에 시부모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계셨는데요. 그동안 두 분도 쌓인 게 많았던지라 오히려 속이 시원하다는 그런 표정이었다고 해야 할까요? 암튼 그 뒤 두 사람은 이 년 정도 연락을 끊고 살았습니다. 동서와 서방님이 귀찮게 하지 않자 시부모님도 오히려 마음이 편하다고 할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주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날은 시어머님 생신이라 외식을 하고 시댁에 모여서 케이크에다가 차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누군가 초인종을 눌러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동서와 서방님 그리고 조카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 모습에 가족 모두가 놀란 채 눈만 꿈뻑이고 있었는데요. 동서가 조카에게 말했어요. 주아야, 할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하고 선물 드려야지. 동서의 말에 조카가 어색한 듯 시어머님께 선물을 내밀었는데요. 그동안 연락 한 통 없던 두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 뜻하지 않은 행동을 하는 모습에 의구심마저 들 정도였기에 시어머님이 조용히 물었어요. 근데 무슨 일이 있는 거니? 니들이 어쩐 일이야? 어머님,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좀 서운하려고 하네요. 오늘이 어머님 생신이시잖아요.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와봤어요. 저희 나름대로 고민하다 왔으니까 너무 그러지 마세요.
동서가 우리 눈치를 보며 말하고 있었는데요. 서방님 또한 잔뜩 눈치를 보고 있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당황스러운 상황이었기에 그날은 다들 침묵만 유지한 채 있었는데요. 그 뒤에도 우리 모르게 동서와 서방님이 시댁에 가서는 시부모님께 식사도 사드리고 그랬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에 남편과 저는 두 사람이 드디어 철이 들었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는데요. 그렇게 한 한 달쯤이 지난 어느 날 가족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서방님과 동서가 시커먼 속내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동서가 서방님 옆구리를 쿡쿡 찌르는 듯 하더니만 서방님이 우리 눈치를 보며 물었어요. 저기 말이야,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땡땡도에 아버지 땅 있었잖아. 할아버지가 남겨주신 땅? 서방님 말에 시아버님이 피식 웃는 듯 하더니 대답했어요. 그렇지. 거기에 니들 할아버지가 남겨준 땅이 있긴 했지. 그지? 거기 땅이 있었던 게 맞긴 한 거지? 근데 그건 왜 물어? 아니, 다른 게 아니라 혹시 얼마 전에 뉴스에 그 지역 나온 거 봤나 해서. 보긴 했지. 거기 미니 신도시급으로 아파트 들어선다고 해서 한참 떠들썩하던데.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거기 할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논이랑 밭이 엄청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 개발되면 보상금이 어마어마한 거 아니야? 그러게. 어마어마하긴 하겠네. 안 그래, 여보? 시아버님이 시어머님께 묻고 있었고 시어머님이 그저 고개만 끄덕이고 계셨어요. 그런데 그 뒤부터 동서와 서방님이 변해도 너무나 많이 변해갔는데요. 하루가 멀다 하고 시부모님을 찾아가서 그렇게나 잘했습니다. 얼핏 듣기로는 부모님 살아생전 자식이 그 효를 다해야 한다는 말까지 했다고 하네요. 그 모습에 어찌나 어이가 없던지 제가 남편에게 웃으며 말하기도 했어요. 참 돈이 좋긴 좋네. 그렇게 철이 안 들던 두 사람이 철이 들었잖아. 그럼 어머님 아버님 재산이 어마어마하게 많으신 거 아니야? 대체 거기에 땅을 얼마나 가지고 계셨던 거야? 나야 모르지 뭐. 나도 그냥 할아버지가 땅을 꽤 많이 남기셨다는 것만 알고 있을 뿐이야. 남편은 그 땅에 대해 관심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그 모습에 형제가 달라도 너무나 다르다는 생각과 함께 저도 그 땅에 대해 더 이상은 묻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시간이 꽤 지났지만 그때까지도 서방님과 동서는 한결같이 시부모님께 잘하는 모습이었어요. 물론 중간중간에 동서가 시부모님께 은근슬쩍 땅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아버님, 근데 그 땅 보상은 얼마나 나온 거예요?
글쎄, 근데 말이다. 자식이 부모한테 재산 얘기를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묻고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때가 되면 우리가 어련히 알아서 다 말하지 않겠냐? 니들이 그렇게 대놓고 돈 얘기를 꺼내면 마치 돈 때문에 우리한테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겠냐? 설마 니들 지금 그 돈 때문에 우리한테 잘하는 건 아니겠지? 시아버님이 뱁새 눈을 한 채 동서를 가만히 노려보고 있었는데요. 아니에요. 그럴 리가요. 진짜 아니에요. 자식이 부모한테 잘해야 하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렇지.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다. 그러니 절대로 땅 얘기는 꺼내지도 마라. 그럼 왠지 모르게 니들이 불순하게 보여질 수도 있잖니? 시아버님께서 동서와 서방님에게 일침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우리 모두는 두 사람이 시부모님 재산 때문에 그렇다는 걸 잘 알고 있었지만 어찌됐든 시부모님께 잘하는 모습에 다행이다 싶기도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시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와서 받았는데요. 예, 우리 지금 니들 고모네 가니까 당분간 찾지 마라. 네? 고모님 댁에요? 고모님 하와이에 계시잖아요. 그래, 겨울에는 거기가 따뜻해서 지내기 좋다고 해서 몇 달간 있다 올 참이야. 다녀온 지 오래되기도 했고 말이야. 하긴 그렇긴 하네요. 그럼 미리 말씀이라도 하시지 그러셨어요. 그랬으면 고모님 좋아하시는 것 좀 챙겨드렸을 텐데. 아니다. 우리가 이미 다 챙겼다. 그리고 말이야. 둘째네 우체통에 편지 한 통 넣어뒀으니까 꼭 읽어보라고 전해주렴. 편지요? 무슨 편지인데요? 그냥 그런 게 있다. 혹시나 둘째네가 니들한테 전화해서 뭐라고 하면 니들은 그냥 모른다고 하기만 하면 된다. 그건 또 무슨 말씀이세요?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어. 니들은 진짜 모르니까 대답할 것도 없겠지만 말이야. 그럼 우린 이만 들어가 보마. 시어머님이 알 수 없는 말만을 남긴 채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서방님네 우편함에 편지가 있다는 사실을 서방님께 알리라고 했는데요. 그 뒤 집안이 발칵 뒤집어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남편이 서방님한테 말을 하자마자 두 사람이 도끼눈을 뜨고 우리 집으로 쫓아왔거든요. 제가 현관문을 열어주자마자 서방님이 남편에게 소리쳤어요. 형! 형은 다 알고 있었던 거지? 갑자기 쳐들어와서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엄마 아버지 하와이 고모집에 가셨다며. 형은 언제부터 알고 있었어? 나도 조금 전에 들었어. 근데 그건 왜 묻는 거야? 거짓말 하지 마. 엄마 아버지가 형이랑 형수님한테 말을 안 했을 리가 없잖아.
얘가 다짜고짜 쳐들어와서 뭔 소리라는 거야? 남편이 짜증스럽다는 듯이 서방님을 노려보고 있었는데요. 그 순간 서방님이 우리에게 종이 두 장을 집어 던졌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편지를 주워들던 남편이 서방님에게 물었어요. 이게 그 편지야? 몰라. 형이 직접 읽어봐. 이런데도 형이랑 형수님은 몰랐다고? 도대체 편지에 뭐라고 써 있었던 것인지 서방님은 잔뜩 화가 난 채 방방 뛰고 있었고 동서는 눈물까지 펑펑 흘리고 있었어요. 영문도 모르고 있던 우리 입장에서는 대체 무슨 일인가 싶기만 했는데요. 남편과 함께 편지를 읽어내려가다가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편지에는 시어머님이 서방님과 동서에게 남긴 말들이 구구절절 적혀 있었거든요. 두 장에 걸쳐 작성된 편지를 요약해보자면, 둘째 보거라. 그때 니들이 말한 그 땅은 사실 예전에 네 고모가 하와이로 이민 간다고 했을 때 다 팔아서 반은 니들 고모한테 주고 나머지는 니들 결혼할 때 쓰고 그랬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린 지금 개털이다 그 말이야. 그동안 니들이 돈 때문에 우리한테 잘하는 모습을 보면서 속은 참 안 좋았지만 어쨌든 억지 춘향이라도 잘 보이려고 하는 모습이 나쁘지만은 않았다. 앞으로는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살도록 해라. 그리고 우린 그 땅이 있다고 확실하게 말한 적도 없다. 우린 여기서 푹 쉬다가 돌아가마. 그동안 고마웠다. 라는 내용이었어요. 우리가 편지를 다 읽어 내려갈 때쯤 서방님이 다시 물었어요. 형은 진짜 몰랐던 거야? 몰랐다니까. 아니 근데 왜 우리한테 난리야? 우린 진짜 몰랐어. 네 형수랑 나는 그거에 관심도 없었고. 그러게 엄마 아버지 재산에 왜 그렇게 관심을 가져? 그리고 엄마 말이 틀린 말 하나 없긴 하네. 아버지가 땅이 있다고 말은 했었어도 지금까지 가지고 있단 말을 한 적이 없잖아. 아 몰라. 진짜 다들 사기꾼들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며 서방님과 동서가 소리소리를 질러대다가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몇 달 뒤 시부모님이 한국으로 돌아오신다는 소리가 들려서 제가 동서에게 연락을 했는데요. 동서, 어머님 아버님 돌아오신다고 하시네. 근데요? 그걸 왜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혹시 형님 지금 저 염장 지르려고 일부러 전화한 거예요? 아니, 나는 그냥 소식은 전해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암튼 두 분 곧 귀국하신다고 동서랑 서방님한테 연락하라고 해서 말이야. 그리고 아버님께서 이 말도 꼭 전해달라고 하셨는데 그때 그 땅을 반은 팔았는데 나머지 반은 그대로 가지고 계셨대.
형님, 저한테 그 말을 믿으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시부모님이 콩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못 믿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세요. 동서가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결국 시부모님께서도 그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두 분께서 오히려 큰 소리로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럴 줄 알았다. 그동안 둘째 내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시험해본 것뿐이야. 어머님, 제발 알아듣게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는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모르겠단 말이에요. 남편과 제가 답답한 듯 두 분을 바라봤는데요. 시어머님께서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셨어요. 니들 고모가 말하기를 친구 중에 효도계약서를 썼다는 사람이 있다길래 그것도 물어볼 겸 겸사겸사 다녀왔다. 네? 효도계약서요? 그런 게 있어요? 그렇다는구나. 요즘엔 그거 쓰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는구나. 효도계약서가 뭔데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한테 어떤 식으로 효도를 하겠다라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거란다. 아니, 그런 걸 왜 작성을 해요? 세상에 니들 같은 사람들만 있는 줄 알아? 당장 네 시동생 부부를 봐라. 우리가 재산이 없다고 하니까 바로 등을 돌려버리잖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쓰고 가지도 못할 것 같고 나중에 니들끼리 싸움 나지 않게 하려면 나눠주긴 해야 하는데 그냥 나눠주자니 네 시동생 부부가 좀 괘씸해서 말이다. 그럼 진짜로 그 땅 반은 안 팔고 가지고 계셨단 말이에요? 진짜 삼십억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너도 안 믿은 거냐? 시어머님이 어이없다는 듯이 말씀하시고는 우리에게도 말했어요. 니들도 그 효도계약서인가 뭔가 써야겠다. 그래야 네 동생 부부가 아무 말도 안 할 거 아니야. 우리가 세상 뜨기 전에 그 인간들 아주 알차게 부려먹을 참이야. 라며 두 분께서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그 뒤 시부모님께서 변호사까지 직접 찾아가서는 효도계약서 작성 방법을 배워오셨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남편이 서방님을 따로 만나서 시부모님께서 고모님 댁에 갔다 온 사연과 재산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해줬다고 합니다. 물론 재산 이야기를 들은 서방님의 눈이 그 어느 때보다 반짝이고 있었고요. 그 뒤 시부모님이 동서와 서방님 그리고 우리 부부에게 중대사항을 발표하겠다고 했고 동서와 서방님이 불이 나게 달려온 건 말할 것도 없었어요. 그렇게 시부모님이 우리 부부와 서방님 부부를 앉혀놓고는 효도계약서를 읽어보고 인감 도장을 찍으라고 했는데요. 효도계약서를 보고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효도계약서가 굉장히 세세하게 작성이 되어 있었거든요. 그걸 본 동서와 서방님이 놀란 채 멈칫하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뭐야, 엄마 아버지 아프면 병간호도 우리가 해야 하는 거야? 당연하지. 변호사가 그거는 꼭 넣으라고 하더구나. 왜? 하기 싫어? 그럼 효도계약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가진 재산 전부를 기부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아니에요. 당신은 별것도 아닌데 왜 그러는 거야. 어머님, 도장 찍을게요. 여기에 도장 찍으면 되는 거죠? 그래, 거기에 인감도장 찍고 니들 인감증명서도 다 떼어왔지? 그것도 우리한테 다 제출하렴. 시어머님 말씀에 다 같이 효도계약서에 인감도장을 찍고 인감증명서까지 시어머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계약서가 노예 계약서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물론 그 노예 계약서라는 말은 동서와 서방님에게만 해당이 되었지만요. 그때부터 두 분께서 작정을 한 듯 동서와 서방님을 부려먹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한테는 그저 하는 척만 하실 뿐이었기에 우리는 그다지 불편할 것도 없었지만 동서와 서방님은 많이 바쁘고 힘들어 보였습니다. 요즘도 시부모님은 동서와 서방님이 조금이라도 나태한 모습을 보이기라도 하면 기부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압박을 하시곤 하는데요. 그 모습을 보며 처음부터 맘을 곧게 먹었다면 시부모님이 그러지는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부디 동서와 서방님이 바른 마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우리 시부모님께서 오래오래 누리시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